이번에는 TIGER 미국나스닥100 커버드 콜 합성에 대하여 사례를 들어 알아보겠습니다. 6천만 원을 ISA 계좌에 투자하여 TIGER 미국나스닥100 커버드 콜 합성로부터 매달 받을 수 있는 금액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ISA 계좌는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개인 저축 계좌로 배당금 및 자본이익에 대한 세금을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TIGER 미국나스닥100 커버드 콜 합성의 연간 분배율은 11.54%입니다. 따라서 6천만 원을 이 ETF에 투자할 경우 연간 약 690만 원의 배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ISA 계좌에서는 이 배당금에 대한 세금이 면제되므로 이 금액을 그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를 월 단위로 나누면 약 57만 원 정도가 됩니다. 이제 투자 전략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배당 재투자와 월급 수령. 매달 받는 배당금의 일부를 재투자하여 원금을 보호하고 투자 수익을 극대화합니다. 나머지는 매월 월급으로 사용하여 생활비를 충당합니다. 분산 투자. 재투자 시에는 주식, 채권, 부동산 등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합니다. 이를 통해 리스크를 분산시키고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합니다. 장기 투자. 단기적인 시장 변동에 휘말리지 않고 장기적인 시각으로 투자합니다. 시장의 장기적인 흐름을 고려하여 투자 결정을 내리며 단기적인 변동에 영향받지 않도록 합니다. 정기 재조정. 투자 포트폴리오를 정기적으로 검토하고 재조정하여 목표한 자산 비율을 유지합니다. 이를 통해 효율적인 자산 배분을 유지하고 최적의 수익을 추구합니다. 정보 수집과 연구. 투자에 앞서 충분한 정보 수집과 연구를 실시합니다. ETF의 운용 방침, 기초자산, 수익률 예측 등을 면밀히 분석하고 전문가의 의견을 참고합니다. 목표 설정과 계획 수립. 목표 수익과 투자 기간을 명확히 설정하고 그에 맞는 투자 계획을 세웁니다. 월급으로 받는 배당금을 어떻게 활용할지, 투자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구성할지를 계획하고 실행에 옮깁니다. 면책 조항. 투자에는 시장 변동성과 손실을 포함한 위험이 따르는데 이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투자자는 투자 상품의 특성을 충분히 이해하고 자신의 투자 목표와 위험 수준을 고려하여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또한 투자 상품의 운용 방침과 수익률 예측을 주의 깊게 살펴보고 필요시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험을 완전히 이해하고 투자에 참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번에는 TIGER 미국나스닥100 커버드 콜 합성에 대하여 사례를 들어 알아보겠습니다. 6천만 원을 ISA 계좌에 투자하여 TIGER 미국나스닥100 커버드 콜 합성로부터 매달 받을 수 있는 금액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ISA 계좌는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개인 저축 계좌로 배당금 및 자본이익에 대한 세금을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TIGER 미국나스닥100커버드콜 합성의 연간 분배율은 11.54%입니다. 따라서 6천만 원을 이 ETF에 투자할 경우 연간 약 690만 원의 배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ISA 계좌에서는 이 배당금에 대한 세금이 면제되므로 이 금액을 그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를 월 단위로 나누면 약 57만 원 정도가 됩니다. 이제 투자 전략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배당 재투자와 월급 수령. 매달 받는 배당금의 일부를 재투자하여 원금을 보호하고 투자 수익을 극대화합니다. 나머지는 매월 월급으로 사용하여 생활비를 충당합니다. 분산 투자. 재투자 시에는 주식, 채권, 부동산 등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합니다. 이를 통해 리스크를 분산시키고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합니다. 장기 투자. 단기적인 시장 변동에 휘말리지 않고 장기적인 시각으로 투자합니다. 시장의 장기적인 흐름을 고려하여 투자 결정을 내리며 단기적인 변동에 영향받지 않도록 합니다. 정기 재조정. 투자 포트폴리오를 정기적으로 검토하고 재조정하여 목표한 자산 비율을 유지합니다. 이를 통해 효율적인 자산 배분을 유지하고 최적의 수익을 추구합니다. 정보 수집과 연구. 투자에 앞서 충분한 정보 수집과 연구를 실시합니다. ETF의 운용 방침, 기초자산, 수익률 예측 등을 면밀히 분석하고 전문가의 의견을 참고합니다. 목표 설정과 계획 수립. 목표 수익과 투자 기간을 명확히 설정하고 그에 맞는 투자 계획을 세웁니다. 월급으로 받는 배당금을 어떻게 활용할지, 투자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구성할지를 계획하고 실행에 옮깁니다. 면책 조항. 투자에는 시장 변동성과 손실을 포함한 위험이 따르는데 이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투자자는 투자 상품의 특성을 충분히 이해하고 자신의 투자 목표와 위험 수준을 고려하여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또한 투자 상품의 운용 방침과 수익률 예측을 주의 깊게 살펴보고 필요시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험을 완전히 이해하고 투자에 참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번에는 TIGER 미국나스닥100커버드콜 합성에 대하여 사례를 들어 알아보겠습니다. 6천만 원을 ISA 계좌에 투자하여 TIGER 미국나스닥100커버드콜 합성로부터 매달 받을 수 있는 금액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ISA 계좌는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개인 저축 계좌로 배당금 및 자본이익에 대한 세금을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TIGER 미국나스닥100커버드콜 합성의 연간 분배율은 11.54%입니다. 따라서 6천만 원을 이 ETF에 투자할 경우 연간 약 690만 원의 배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ISA 계좌에서는 이 배당금에 대한 세금이 면제되므로 이 금액을 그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를 월 단위로 나누면 약 57만원 정도가 됩니다. 이제 투자 전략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배당 재투자와 월급 수령. 매달 받는 배당금의 일부를 재투자하여 원금을 보호하고 투자 수익을 극대화합니다. 나머지는 매월 월급으로 사용하여 생활비를 충당합니다. 분산 투자. 재투자 시에는 주식, 채권, 부동산 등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합니다. 이를 통해 리스크를 분산시키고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합니다. 장기 투자. 단기적인 시장 변동에 휘말리지 않고 장기적인 시각으로 투자합니다. 시장의 장기적인 흐름을 고려하여 투자 결정을 내리며 단기적인 변동에 영향받지 않도록 합니다. 정기 재조정. 투자 포트폴리오를 정기적으로 검토하고 재조정하여 목표한 자산 비율을 유지합니다. 이를 통해 효율적인 자산 배분을 유지하고 최적의 수익을 추구합니다. 정보 수집과 연구. 투자에 앞서 충분한 정보 수집과 연구를 실시합니다. ETF의 운용 방침, 기초자산, 수익률 예측 등을 면밀히 분석하고 전문가의 의견을 참고합니다. 목표 설정과 계획 수립. 목표 수익과 투자 기간을 명확히 설정하고 그에 맞는 투자 계획을 세웁니다. 월급으로 받는 배당금을 어떻게 활용할지, 투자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구성할지를 계획하고 실행에 옮깁니다. 면책 조항. 투자에는 시장 변동성과 손실을 포함한 위험이 따르는데 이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투자자는 투자 상품의 특성을 충분히 이해하고 자신의 투자 목표와 위험 수준을 고려하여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또한 투자 상품의 운용 방침과 수익률 예측을 주의 깊게 살펴보고 필요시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험을 완전히 이해하고 투자에 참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번에는 TIGER 미국나스닥100커버드콜(합성에 대하여 사례를 들어 알아보겠습니다. 6천만 원을 ISA 계좌에 투자하여 TIGER 미국나스닥100커버드콜 합성로부터 매달 받을 수 있는 금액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ISA 계좌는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개인 저축 계좌로 배당금 및 자본이익에 대한 세금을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TIGER 미국나스닥100커버드콜 합성의 연간 분배율은 11.54%입니다. 따라서 6천만 원을 이 ETF에 투자할 경우 연간 약 690만 원의 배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ISA 계좌에서는 이 배당금에 대한 세금이 면제되므로 이 금액을 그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를 월 단위로 나누면 약 57만 원 정도가 됩니다. 이제 투자 전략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배당 재투자와 월급 수령. 매달 받는 배당금의 일부를 재투자하여 원금을 보호하고 투자 수익을 극대화합니다.
나머지는 매월 월급으로 사용하여 생활비를 충당합니다. 분산 투자. 재투자 시에는 주식, 채권, 부동산 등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합니다. 이를 통해 리스크를 분산시키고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합니다. 장기 투자. 단기적인 시장 변동에 휘말리지 않고 장기적인 시각으로 투자합니다. 시장의 장기적인 흐름을 고려하여 투자 결정을 내리며 단기적인 변동에 영향받지 않도록 합니다. 정기 재조정. 투자 포트폴리오를 정기적으로 검토하고 재조정하여 목표한 자산 비율을 유지합니다. 이를 통해 효율적인 자산 배분을 유지하고 최적의 수익을 추구합니다. 정보 수집과 연구. 투자에 앞서 충분한 정보 수집과 연구를 실시합니다. ETF의 운용 방침, 기초자산, 수익률 예측 등을 면밀히 분석하고 전문가의 의견을 참고합니다. 목표 설정과 계획 수립. 목표 수익과 투자 기간을 명확히 설정하고 그에 맞는 투자 계획을 세웁니다. 월급으로 받는 배당금을 어떻게 활용할지, 투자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구성할지를 계획하고 실행에 옮깁니다. 면책 조항. 투자에는 시장 변동성과 손실을 포함한 위험이 따르는데 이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투자자는 투자 상품의 특성을 충분히 이해하고 자신의 투자 목표와 위험 수준을 고려하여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또한 투자 상품의 운용 방침과 수익률 예측을 주의 깊게 살펴보고 필요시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험을 완전히 이해하고 투자에 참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번에는 TIGER 미국나스닥100커버드콜 합성에 대하여 사례를 들어 알아보겠습니다. 6천만 원을 ISA 계좌에 투자하여 TIGER 미국나스닥100커버드콜 합성로부터 매달 받을 수 있는 금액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ISA 계좌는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개인 저축 계좌로 배당금 및 자본이익에 대한 세금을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TIGER 미국나스닥100커버드콜 합성의 연간 분배율은 11.54%입니다. 따라서 6천만 원을 이 ETF에 투자할 경우 연간 약 690만 원의 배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ISA 계좌에서는 이 배당금에 대한 세금이 면제되므로 이 금액을 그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를 월 단위로 나누면 약 57만 원 정도가 됩니다. 이제 투자 전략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배당 재투자와 월급 수령. 매달 받는 배당금의 일부를 재투자하여 원금을 보호하고 투자 수익을 극대화합니다. 나머지는 매월 월급으로 사용하여 생활비를 충당합니다. 분산 투자. 재투자 시에는 주식, 채권, 부동산 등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합니다. 이를 통해 리스크를 분산시키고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합니다. 장기 투자. 단기적인 시장 변동에 휘말리지 않고 장기적인 시각으로 투자합니다. 시장의 장기적인 흐름을 고려하여 투자 결정을 내리며 단기적인 변동에 영향받지 않도록 합니다.
정기 재조정. 투자 포트폴리오를 정기적으로 검토하고 재조정하여 목표한 자산 비율을 유지합니다. 이를 통해 효율적인 자산 배분을 유지하고 최적의 수익을 추구합니다. 정보 수집과 연구. 투자에 앞서 충분한 정보 수집과 연구를 실시합니다. ETF의 운용 방침, 기초자산, 수익률 예측 등을 면밀히 분석하고 전문가의 의견을 참고합니다. 목표 설정과 계획 수립. 목표 수익과 투자 기간을 명확히 설정하고 그에 맞는 투자 계획을 세웁니다. 월급으로 받는 배당금을 어떻게 활용할지, 투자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구성할지를 계획하고 실행에 옮깁니다. 면책 조항. 투자에는 시장 변동성과 손실을 포함한 위험이 따르는데 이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투자자는 투자 상품의 특성을 충분히 이해하고 자신의 투자 목표와 위험 수준을 고려하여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또한 투자 상품의 운용 방침과 수익률 예측을 주의 깊게 살펴보고 필요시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험을 완전히 이해하고 투자에 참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